와, 큰일 났다. 와, 와, 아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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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와, 와, 바지에 똥 싸겠다. 와. 예, 반갑습니다. 예, 탁신입니다. 예, 오늘 그 12월 21일 토요일입니다. 탁송이 많이 없겠죠. 여기는 경북 영주이고요. 영주는 그냥 뒤진다 생각하고 오시면 되고요. 밤에는. <laughs> 저도 예상은 하고 왔습니다. 예, 오늘은 어떻게 예약도 못 잡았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laughs> 영주는 뭐 평일에도 탁송이 하루 한 콜 있을까 말까 그런 지역이기 때문에 좀 기피 지역이라 보시면 됩니다. 참고하시고 경북 영주에 왔을 때 저처럼 뭐 낮이든 밤이든 자고 일어나서 아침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설명 좀 해드리겠습니다. 영주에서는 터미널로 가는 게 아닙니다. 메모하시고요. 영주역으로 갑니다. 영주역이 KTX 정차역이기 때문에 이곳저곳 다 이동하기 편합니다. 안동으로도 금방 나가고 <clears throat> 주위 반경 한 50km 설정해 놓으시고 기차 시간, 기차가 가는 지역인지 검색 좀 해보시고 그렇게 탈출하면 됩니다. 아시겠죠? <clears throat> 예, 아직 예약은 못 잡았는데 어제 밤부터 저 경북 봉화 <laughs> 개 오지입니다. 그쪽에 콜이 하나 있긴 있는데 렌트카 반납 차량 대전으로 가는 건데 어젯밤에 단가가 9만원이었는데 지금 11만원까지 올라 있는 상태고요. 쉽게 빠지지는 않을 겁니다. 여기서 영주역에서 춘양역 이동해서 거기서 버스가 거의 없습니다. 택시를 아마 쏘아야 될 것 같은데 그것까지 지금 생각해 놓고 있고요. 택시비 써도 택시비 한 2만원 정도 나옵니다. 택시비 써도 뭐 이거 빼고 뭐 빼고 하면 순수히 6만 몇천 원 나오기 때문에 그 정도는 투자할 생각이 있습니다. 탁송 장거리 있는 거 기본적으로 시간당 최소 2만원은 잡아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똥단가 이거는 뭐 좀 피하시는 게 나은데 뭐 어쩔 수 없는 상황이면 금액이 낮아도 뭐 타는 거죠. 뭐 누구 마음이니까. <laughs> 난 안 탄다.
예, 일단 영주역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기차표는 예약해 놨습니다. 지금이 몇 시고 7시 10분이니까 7시 57분 기차 영주역에서 춘양역, 예, 경북 봉화 춘양역으로 이동하는 표 예매해 놨고요. 현재 11만원인데 12만원 되면 바로 잡을까 생각 중입니다. 콜이 빠지는지, 콜이 두 개니까 <laughs> 한 개 빠지면 또 바로 잽싸게 잡을 생각이고요. 예, 일단 뭐 나가서 영상 키겠습니다. 예, 오늘 토요일 웬만하면 뭐 멀리 가지 마시고 아시겠죠? 자, 탁송 1일 드라마, 탁송 인간극장, 예, 탁송의 신 채널 탁신 지금 시작합니다. 가자! Let's go! 와, 뭐고 나오니까 바닥에 눈이 와 있노. 야, 이 경북에도 눈이 잘 원래 안 쌓이는데, 야, 밤에 눈 많이 왔는갑네. 와, 나 길 미끄럽겠는데. 와, 그래도 경기도 이런 데처럼 폭설은 아니니까 그래도 다행이네. 와, 폭설 오는 날 탁송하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제 영상 앞에 보면 바보 되는 거 두 편 있습니다. 1탄, 2탄. 그것도 한번 보시고 참고하시고요. 폭설 오는 날 절대 위험하고 시간도 많이 걸리기 때문에 탁송 금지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예. <laughs> 예, 영주역 가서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예, 빨리 가자. Let's go! 와, 여러분 큰일 났습니다. 비상 상황 발생했다. 지금 현재 7시 45분인데, 와, 큰일 났네. 7시 57분 차 기차 봉화 춘양역 가는 거 예약해놨는데, 분명히 콜이 봉양 그 개오지에서, 봉화 그 개오지에서 대전 렌터카 반납 차량 두 대가 있었거든요. 11만원짜리. 근데 동시에 갑자기 사라졌다. 이 뭐고? 와, 이 동시에 빠질 일은 없는데 그냥 취소됐나? 아니면 렌터카 계속 사용한다 하나? 아니면 너무 기사가 안 잡히니까 뭐 때려치웠는가? 아, 와, 이 큰일 났다. 어쩌지? 오늘 토요일인데. 와, 이거야. 이럴 때일수록 침착해야 됩니다. 아, 일단 기차표 취소해야 되겠다. 2600원. <laughs> 취소하고 뭐 잠시 대기해봐야 뭐 나오겠나? 안동으로 튈까 생각 중인데, 예, 뭐 또 움직이면 영상 키겠습니다. 아, 따 이거 큰일 났네. 예, 계속 let's go. 와, 따 여러분, 영주에도 눈이 펑펑 오고 있네. 와, 현재 시간 8시 30분인데, <laughs> 큰일 났다. 어쩌노. 야, 일단 뭐 안동으로 나가야지 뭐. 영주에서 안 될 때는 일단 무조건 안동으로 가야 됩니다. 그나마 확률이 있기 때문에. 와, 근데 오늘 토요일이라 가지고, 야, 오늘 뭐 토요일 특근 완전 조질 것 같은데. 아, 일단 예, 지금 8시 30분이니까 9시까지만 뭐 주위에 뭐 반경 50km 콜 살펴보고 없으면은 콜 없다. 근데 예, 안동으로 9시 10분 예, 기차 타고 나가겠습니다. 나가도 뭐 안동 가도 뭐 별거 있겠나. 와, 좆될 것 같은데 오늘. 예, 안동역 가서 영상 키겠습니다. 안동으로, 안동역으로 let's go. 와, 내 환장하겠네 여러분들. 네, 아까 전에 저 뭐고 봉화에서 대전 롯데렌터카 가는 거 11만원짜리 두 개 있었다가 사라졌다 했지 않습니까? 와, 다시 나왔다. 이 뭔데 이거. 와, 토요일날 주말 특근 탁신 바보 만들라고 하늘에서 장난치나. 와, 내 환장하겠네. 이 뭐고 이거. 아니, 여기 영주역에서 봉화 춘양역까지 가는 기차가 오전 7시 57분에 있고, 그 다음 기차가 12시 45분에 있는데 여기 못 간다 해가 또. 와, 내 막 오늘 다 꼬이게, 다 꼬이네, 다 꼬여. 와, 나 막, 와, 진짜 막 이럴 때는 뭐 가감히 포기해야 됩니다. 아, 씨발, 집에 갈까 그냥. 씨. 아, 12시, 지금이 뭐 9시도 안 됐는데 12시 45분까지 뭐하노? 참 돌겠다 돌겠어. 아, 그냥 안동역에 나가자. 씨. 아, 예, 안동역 가서 영상 키겠습니다. 에라이 씨, 조졌다 오늘. 와, 역시 탁신 구세주가 떴습니다. 바로 1km 옆에 부산 사직 오토랜드 가는 콜 떴습니다. 근데 씨바, 와, 아이콘에 떴는데 잡으니까 안 잡아진다. 와, 기사 배차 제한이라는데. 와, 락 걸린다. 와, 막 오늘 진짜 안 되네 막. 와, 진짜 씨바 막. 영주에서 사직 오토랜드 9만원짜리 떴는데, 와, 진짜 짜증난다. 안 잡아진다. 기사 배차 제한이란다. 와, 씨발. 와, 오늘 완전 진짜 다 꼬인다, 다 꼬여 막. 아, 빨리 안동역 가자. 씨발, 짜증나네. 에라이 씨발. <laughs> 와, 살았다, 살았다. 아니, 아이콘에는 안 잡아지던데 갑자기, 와, 내 뭐고 포기하고 안동역 가는 그 기차 예약, 기차표 끊고 갈라는데 로지에도 영주에서 뭐고 사직 오토랜드 가는 9만 뜨는 거라 잡았지. 와, 이건 또 잡히노? 이유가 뭐고? 아, 참 웃기네. <laughs> 와, 탁신 살았습니다. 와, 야, 오늘 탁신 뭐 갖고 노네, 갖고 놀아. <laughs> 에이, 못된 놈들아. 씨, 일단 내려가자. 집에 가겠다 그냥. 에이씨, 사직 오토랜드 집에서 뭐 20분밖에 안 걸리니까. 뭐, 예, 차 찾고 영상 키겠습니다. 역시 탁신. 뭐, 예, 탁신 차 찾으러, 예, 다 갑니다. 와, 눈 또 쌓이네. 이 뭐고? 이 경상도에 눈이 이래 오는 거는 보기 힘든데. 아, 야, 역시 상주란다. 영주에. 와, 진짜 평일에도 하루에 한 콜 나오기 힘든 데인데. 아, 역시 탁신을 하늘에서 갖고 놀더만은 한 콜 주네. <laughs> 역시 탁신. <laughs> 예. 야, 차 찾고 이제 사직 오토랜드 집으로 가자. <laughs> 어찌해야 되노? 부산 가서 더 타야 되나? 예, 일단 차 찾고 영상 키겠습니다. <laughs> 와, 또 뭐고 또 눈 사이 있네. 씨발, 아, 또 눈 치야 되나? 어찌? <laughs> 아, 뭔데 이거 또. 아, 야, 또 이거 눈 위에 다 치야 되나? 아, 뭐 안 떨어지겠지? 눈 많이 쌓였나? 와, 씨발, 눈 좀 쌓였네. 오후. 와, 이거 눈 한번 볼까? <laughs> 야, 눈 좀 치야겠다. 그래도 뭐 안전한 걸 대비해가. 아, 위에 눈 안 떨어지겠지? 아, 좀 치우자. 아, 씨발. 또 운전하다가 또 방해될라. 와, 손 씹어라, 씨발. 어이구, 야, 씨발. 눈. 아, 또 뭐 안 지시고 또 시작됐네. 이상한 짓. 어이, 손 씹어라, 씨발. <laughs> 야. 와, 일단 뭐 손실을 봐도 씨발 집에 가니까는 뭐. <laughs> 어이구, 씨발. 어이. 오. 와, 또 손실. 어이구, 아, 위에 천장에는 무조건 치워야 됩니다. 운전하다가 떨어질 수 있으니까. 와, 손 씹어라, 씨발. 예, 와, 탁신. 와, 손 시렵다. 와, 씨발. <laughs> 와, 손 시려봐라. 예. 아, 손 따. 와, 씨발. 예, 예, 탁신 갑니다. 현재 시간 9시 30분이고요. 와, 그래도 다행이다. 와, 다 손 시려봐라. 응 따, 손 따. 히타. 예. 예, 탁신 첫 콜 가보겠습니다. 뭐, 이 첫 콜이 끝일 것 같은 기분도 드는데, 일단 집에 복귀하는 게, 다행으로 생각합니다. 아이고야, 다행이다, 다행이야. 돈 안 들이고 돈 벌면서 가니까 얼마나 좋노. <laughs> 야, 예, 탁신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토요일 빨리 복귀하십시오. 모텔값 비쌉니다. <laughs> 자, 가자. 탁신 영주에서 부산으로 단가 9만원, 소요시간 뭐 3시간 정도. 예, 갑니다. 탁신 가자, 집으로. 렛츠고.
예, 탁신. 와, 콧물 나온다. 씨발 추워라. 아, 어디고? 영주에서, 예, 부산으로 열심히 복귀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예, 오늘 그 부산 가면 아마 오늘 뭐 심하이 할 생각입니다. 머리 꼬라지 마라. 머리도 좀 해야 되겠네요. <laughs> 예, 머리도 하고 뭐 재정비 좀 하고. 예, 오늘 때마침 오늘 참석 불가였는데 고등학교 동창회 모임이 있습니다. 예, 거기도 참석해가 힐링도 좀 하고. 아하, 예, 내일도 안 쉬겠나? <laughs> 내일은 나가면 뭐 이제 완전 뭐 좆되는 거지 뭐. <laughs> 일요일은 무조건 쉬시고 아시겠죠? 내일 영상 안 올릴 수도 있고요. 예, 아마 뭐 기다리지 마십시오. 야, 뭐 올라갈 수도 있고 뭐 일요일 브이로그 해가지고. 예, 사직오토랜드 가서, 예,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탁신 살아서 집으로 간다. <laughs> 역시 탁신 계속 가겠습니다. 고고! 화이팅! 예, 탁신입니다. 현재 시간 오후 12시 40분. 예, 사직 오토랜드, 예, 잘 도착했습니다. 예, 사직 오토랜드 딜러가 와, 영주에 콜이 빨리 잡혔다고 <laughs> 빨리 와줘서 고맙다고 팁 2만원 더 입금시켜주네요. <laughs> 완전 재수. 나이스 팁 2만. 와, 바람 와리 많이 부노. 우와, 씨발. 아, 예. 와, 춥다. 예, 오늘 순수익 8만원입니다. 아, 이걸로 머리 색깔 좀 바꾸고, 예, 일단 미용실 가서 영상 키겠습니다. 우와, 역시 탁신, 역시 팁신. 우와. 예, 아, 한 골 더 탈까? 단가 뭐 괜찮은 거 나오면 한 골 더 탈 생각도 있긴 있는데, 아, 일단은 뭐 두고 보고, 예, 잠시 후 영상 키겠습니다. 탁신, let's go! 예, 탁신 오후 3시에, 예, 전용 헤어 디자이너, 예, 예약해놨습니다. 예, 지금 머리 하러 갑니다. 아, 머리 한 3, 4개월 만에 하네. <laughs> 안녕하세요. 예, 예약해놨습니다. 예, 탁신 머리 좀 잘랐습니다. <laughs> 예, 아, 아따. 한 세 달 만에 잘랐나? 예. 토요일 영상 주말 특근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저는 친구들 만나러 갑니다. 오랜만에. 예, 내일은 어찌 될지 모릅니다. 콜 있으면 특근하는 거고, 예, 일단 내일 보든지 말든지. <laughs> 예, 이상 탁신이었습니다. 렛츠고!